자, 일단은 가격의 흐름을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요. 비트코인은 86,000달러 선입니다. 이게 시장이 많이 회복이 되진 않았지만요. 시장에서는 그래도 일부의 회복세를 보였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은 최근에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요. 이더리움은 2,800달러 선을 회복해주는 흐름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XRP도 이제 낙폭이 커서 2달러 선을 겨우 유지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2달러 선이 깨지게 될 경우에 시장에서의 추가적인 우려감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솔라나 코인은 얼마 전에 업비트 해킹 사건이 또 악재로 작용이 되기도 했었죠. 하지만 솔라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126달러 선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제 조금 더 이야기를 좀 나눠보자면요. 일단은 기관 대상의 암호화폐 확대가 지금 좀 늘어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뱅가드 쪽에서 12월 3일부터 일부 비트코인 ETF와 암호화폐 기반의 뮤추얼 펀드를 자사 플랫폼에서 지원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찰스 슈왑과 피델리티, 모건 스탠리, JP 모건 등은요. 이미 이 모든 고객을 대상으로요. 암호화폐 ETF 상품 접근을 허용 중이라고 합니다. 핀테크 은행인 소파이 역시도 지난달부터 일반 고객 대상으로 암호화폐 직접 거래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주요 지역은행과 대형 금융기관들도 이 흐름에 동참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미국 은행권은 현재 의회에 계류 중인 이 디지털 자산의 규제 법안의 통과를 기다리면서요. 시장 이야기를 좀 나누고 있습니다. ETF 상품 접근을 허용 중인 상황인데요. 그에 따라서 우리가 시장의 전략들을 어떻게 세워봐야 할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의회에 계류 중인 디지털 자산 관련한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요. 사실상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호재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추가적인 시장 내용들 저희가 계속 짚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는 급등락을 반복을 하고 있지만 지금 디지털 자산 규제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요. 암호화폐 거래 수탁 서비스 제공 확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은행권 쪽에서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를 흡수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늘어갈 예정이다라고 하고요. 주요한 지역은행과 대형 금융기관들도 이 흐름에 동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부분까지 우리가 생각하면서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시장 흐름들을 같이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요. 몇 가지 중요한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20에서 16으로 다시금 저점을 찍었습니다. 극단적인 시장 공포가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요. 시장의 뚜렷한 반등 모멘텀을 사실 찾기 힘든 부분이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crypto 공포 탐욕 지수 같은 경우에는 시장 가격과의 연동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녹색 구간이 시장에서의 탐욕 상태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흔히 이 지표를 인간 지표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녹색 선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었을 때는 비트코인 가격도 같이 반등의 양상을 보여왔었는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포 구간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또 이렇게 시장에서의 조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프가 최근에는 굉장히 유사합니다. 공포 탐욕 지수와 가격과의 연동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걸 우리가 얘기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시점들 때문에 사실상 시장에서는요, 추가 상승이 가능할까라는 부분들의 우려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dominance도 함께 보겠습니다. 전체 자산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그런 dominance 차트인데요. Dominance 차트는 59.0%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59.0%를 나타낸다라는 거는 사실 dominance적으로는 그렇게 적은 수치는 아닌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알트코인이 전반적으로 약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시장 침체기에 관한 우려감들도 제기가 됩니다. 사실 이더리움에 관한 dominance가 많이 올라줘야만 이더리움을 필두로 알트코인 장세가 시작이 되는데, 이번 시즌에서는 제대로 된 알트코인 장세를 우리가 누려보지 못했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 dominance 차트도 계속 이제 주목을 해보면 좋겠고요.